유한한 FCF, 즉 투자안의 내용연수가 유한한 에프씨에프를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무성장 영구 에프씨에프를 하나 합니다. 그리고 성장 영구 에프씨에프를 얘기를 하는데 요 세 가지의 차이는 첫 번째로 유한한 FCF 같은 경우에는 투자안의 내용연수가 삼 년이다 오 년이다 결정되어 있는 경우를 얘기를 하고요. 무성장 영구 FCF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벌고 있는 기업 잉여 현금 흐름을 지속적으로 유지시키면서 벌겠다라는 거예요. 성장도 없고 줄어드는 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성장 영구 에프씨에프는 내가 번 돈 중에 일부를 성장을 위해서 재투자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구분할 수 있는데 먼저 유한 FCF 같은 경우에는 유지를 위한 재투자하지 않습니다. 내가 영 시점에 기계장치를 샀어요. 그 기계장치 산 것을 매년 쓰기만 하지 재투자, 즉 자본적 지출이라는 것을 전혀 하지 않아요. 수선적 지출도 전혀 하지 않습니다. 돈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장치가 매년 어떻게 되겠어요? 감가상각비만큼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단 영업이익 벌었어. 아, 그리고 현금 유출 없는 비용 고려를 한 다음에 내가 감가상각비만큼 기계장치가 감소를 하는데 가-, 이거는 이제 이 감가상각비 쓴 거는 내가 돈을 썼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손익계산서상 감가상각비만큼 발생을 했는데 이 기말 장부금액에서 기초 장부금액을 빼니까 감가상각비 마이너스만큼 있어서 지워지고 지워져서 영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재고자산에 대해서 추가로 사는 것은 없으니까 원재료 사용량을 늘리는 건 아니니까 엔더블유씨는 영이 돼요. 그러면은 뒤에 부분이 전부 다 싹 다 날아가가지고 유한 에프씨에프는 이비아이티 일 마이너스 티에 플러스 디이피, 우리 얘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오씨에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연수가 유한한 투자안에 에프씨에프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은 결국에 그것은 OCF, 영업 현금 흐름을 구해라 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 두 번째로 이제 무성장 영구 에프씨에프가 나오는데 얘는 최소한 감가상각비만큼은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감가상각비가 이백 원 발생했으니까 이백 원만큼 돈은 쓸게. 그럼 돈을 썼으니까 고정자산의 기말 빼기 기초가 언제나 영이에요. 백 원 있었어. 오십 원 감가상각비 발생했네. 아, 오십 원만큼 추가로 투자해서 다시 백을 유지해야지 라고 가는 거라서 이렇게 감가상각비 지워지고 감가상각비 지워지다 보면은 무성장 영구 에프씨에프는 결국엔 이비아이티의 일 마이너스 티가 되는 거고, 우리 얘를 어디서 쓰느냐? 엠엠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엠엠에서 얘기하는 무성장 영구 에프씨에프가 이렇게 감가상각비만큼만 재투자를 해서 기계장치를 매년 동일한 장부금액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고요.